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은 어떤 집을 짓고 살까요? 러시아에서는 통나무로 만든 전통집 이즈바를 볼 수 있어요. 러시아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숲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통나무로 집을 지었는데요. 통나무로 집을 지으면 벽돌로 지은 것보다 훨씬 따뜻하게 지낼 수 있답니다. 북유럽에 있는 나라에서는 잔디 지붕집을 볼 수 있어요. 지붕 위의 잔디는 여름에는 집을 시원하게 해주고 겨울에는 집을 따뜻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지요. 캄보디아, 베트남, 미얀마, 태국 등 덥고 비가 많이 오는 지역에서는 물 위에 지은 집을 볼 수 있는데요. 물 위의 집은 모기와 같은 해충을 막아주고 더위를 피하는 데 좋아요. 하지만 전기나 수도 등이 연결되지 않아 살기에 불편한 점도 있대요. 북쪽에 사는 이누이트족은 먼 곳으로 사냥을 갔을 때 이글루를 만들어요. 단단한 눈을 큰 벽돌 모양으로 잘라 쌓은 뒤 이글루에 들어가 추위를 피한답니다. 둥근 형태의 천막집인 게르는 몽골의 전통집이에요. 옛날부터 몽골 사람들은 가축을 기르며 풀을 찾아 이동하는 생활을 해왔는데요. 게르는 쉽게 짓고 뜯을 수 있어서 이동 생활을 하는 몽골 사람들에게 안성맞춤이죠. 아프리카에서는 마른 풀 지붕집을 볼 수 있어요. 마른 풀 지붕집은 천장으로 갈수록 뾰족해지는 지붕 모양 때문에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해요. 또 아프리카에 사는 마사이족은 쇠똥으로 집을 짓기도 하는데요. 쇠똥으로 지은 집은 비가 와도 젖지 않고 아주 튼튼하답니다. 터키 카파도키아 지역의 뾰족한 바위 속에는 동굴집이 있어요. 이곳의 바위는 단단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바위에 동굴을 파고 들어가 집을 짓고 살게 되었대요.
이탈리아에서는 트룰리라는 돌집을 볼 수 있어요. 트룰리는 벽뿐 아니라 지붕까지 돌로 얹어서 만들어지는데요. 지붕 끝에는 다양한 장식물들이 얹혀 있고 지붕에는 독특한 문양이 그려져 있지요. 사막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흙벽돌로 집을 지어요. 사막은 비가 거의 내리지 않기 때문에 흙집이라도 잘 무너지지 않고 흙벽돌이 뜨거운 햇볕을 막아주어 시원하게 지낼 수 있죠. 이처럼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은 자기가 사는 곳의 환경에 맞게 서로 다른 집을 짓고 산답니다.